아, 이거 조형물 되게 멋있다. 이거 운치 있는데, 그리고 하늘도 아주 푸르고 파랗고 뭉게구름도 살살 넘어가고. 안녕하십니까. 이 세계의 종, 저 푸른 하늘 너머에 예, 은하계 태양계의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네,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시대 예, 오월 십이, 십삼, 십사 되는 주간입니다. 어제는 상당히 천둥도 치고 벼락도 치고 그래 안 좋은 날씨였는데 오늘은 저녁에 들어가지고서 날씨가 다행히 좋아졌습니다. 바람은 지금 봄바람은 상당히 많이 불고 있는데요. 이 아주 광활하고 넓은 잔디가 잘 형성된 곳은 어디냐면요, 충남 당진시에 있는 성지입니다. 성지. 예, 신리 성지라고 하는데요. 어, 마치 넓은 논 평야의 한가운데에 있는 그런 천주교 성지입니다. 저기 보이는 이제 미술관에 그 예수님 십자가도 아주 인상적이고, 지금 보이는 이 종 하나 둘 세 개 있는 종탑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종탑이라고 저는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보이는 이렇게 또 예수님과 그 다음에 신부들의 조각상, 조각상도 같이 있는데 상당히 경건하게 보입니다. 아, 오늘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네. 당진에는 신리성지, 뭐 솔매성지, 예, 서산에는 해미읍성 해미성지가 있죠. 예. 해미성지하고 비교해 봤을 때, 네, 여기 신리성지는 아, 상당히 이제 야외에 그 순교적인 조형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이제 예수님이 다 품어 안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천주교 예, 신자분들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왼쪽으로 보면 이렇게 종, 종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또 오래된 그 초가집 같은 집도 있고요. 네. 하여튼 당진하고 서산은 천주교 쪽으로 어, 많이 그런 신앙생활이 왕성했던 지역인 것 같습니다. 김대건 신부님 생가 그런 데도 있는 것 같고요. 잘 해놨네요. 당진시에 오면은 이제 추천할 만하네요. 의외로 시골, 시골 동네 한 넓은 논바닥 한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서해 복선 전철이 내포시하고 연결되는 그런 구간에 있는데요. 잘 돼, 잘 돼 있습니다. 이런 조형물들 좀 참 보십시오. 아기자기하고 저기 또 종 같은 게 또 있네요. 예, 여기는 손자선 성인의 생가라고 하네요. 성 다빌리 주교관이고요. 음, 이런 조형물도 있네요. 네. 성 다빌리 주교관입니다. 여기는 당진 신리 성지의 예, 성 다빌리 주교관과 손자선 성인의 생가가 있는 신리성지입니다. 신리성지에 오시면 이렇게 참 쉴 수 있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예, 공간이 많고, 해미읍성처럼 잔디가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해미성지, 해미읍성 성지, 해미읍성 정도의 규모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잔디 넓이가 보면요. 이렇게 또 해가림 이런 장치도 있고요. 해가림 장치 이런 것도 있고, 각각의 저런 또 경당이라고 하는 이렇게 또 성인을 모신 곳도 계시고, 주변에 그냥 보면 이렇게 그냥 마을이, 마을이 생가, 마을이에요. 마을. 농사 짓는 사람들의 그냥 마을. 네. 이런 식으로. 담도 참 아담하게 이렇게 돌담으로 해서 이렇게 잘 쌓아놨어요. 이쪽은 보면 이제 좀 성지, 이쪽은 그냥 마을 주민, 네, 그렇게 조화되어 있는데 차이가 너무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네. 대충 한 바퀴, 네, 다 돌아보지는 않았는데요. 이렇게 잔디, 잔디를 산책 삼아, 잔, 잔디길을 산책 삼아서 이렇게 가보니까요. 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예, 각각의 조형물마다 이제 의미가 다 달, 담겨 있고, 또 농사철에 예, 동네 마을 주민들이 농-, 경운기 트랙터들도 다니고 또 논에 물도 대고 하는 전형적인, 예, 농촌 풍경 속에 있는 당진 신리 성지 모습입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미술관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신리성지 미술관. 그리고 이렇게 주로 이제 이렇게 순례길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돌 색깔도 이제 약간 짙은 이제 쥐색깔로 해놔가지고 상당히 마음이 이렇게 경건하게 둘러보면 한 번씩 이렇게 경건하게 경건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요. 묘하게 지금 조형물이 아주 잘 예술적으로도 미적으로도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 사이에 보면은 자꾸 조그만 이제, 예, 조그만 저수지 같은 경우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돌로 된 다리도 있는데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경당, 이렇게 이런 데가 경당인데, 경당에 들어가서는 이제 사진이나 이제 영상을 가능하면 이제 촬영하지 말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더라고요. 거기서는 이제 진짜 앉아서 예, 그분들의 정신을 기리고 이제 묵념하고 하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여기가 이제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돌로 된 다리가. 의외에 또 이렇게 조그만 조그만 이걸 뭐라 그러나요? 이게. 예, 조그만 이렇게 연못이 있고 거기에 이렇게 돌로 이렇게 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순교 순례길 중에 하나죠. 저기 보이는 데가 이제 미술관, 신리성지 미술관이고, 이런 건 이제 경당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 크다 이거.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쪽에 그리고 이제 공영 주차장이 넓게 있고요. 거기에 이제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 공중 화장실도 있고 식당도 있고요. 식당. 근데 이제 일반 음식점 식당이 아니라 이 천주교 예, 근무하시는 예, 수녀님, 신부님들 식사하는 곳이죠. 이상으로 천주교 성지가 있는 당진 신리성지에서 신리성지 순례, 순례길을 산책을 하면서 신리성지를 소개드렸습니다. 일단 보이는 것만 말씀드렸고, 자세한 거는 네, 문헌이나 네, 순례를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날씨가 좋습니다.